여러분, 클라이밍 할 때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하는지 고민해 본 적 있으세요? 클라이밍은 전신 운동이라 전신을 다 풀면 좋지만 매번 갈 때마다 많은 시간을 들여서 스트레칭하기엔 시간적 제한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클라이밍 전 하는 기본적인 몸풀이 3개와 전완근 스트레칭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이것은 퍼포먼스에 관계된 코어와 허리 근육 스트레칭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부상 방지도 되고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순서는 크게 총 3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보통 스트레칭을 마치면 5분 정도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폼롤러를 이용해 둔근을 풀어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장요근 스트레칭입니다. 세 번째는 손가락을 통한 전완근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폼롤러를 이용한 둔근 스트레칭입니다. 대부분의 클라이밍장 스트레칭 존에는 폼롤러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번에 20-30초 정도 좌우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반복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엉덩이 부분에 폼롤러를 문지르면서 근육을 풀어줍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너무 아프신 분은 한쪽 발을 바닥에 내리신 채로 해도 됩니다. 왼쪽, 그 다음 허리, 오른쪽 엉덩이 순으로 풀어줍니다. 이렇게 둔근을 풀어주면 고관절을 부드럽게 해줘서 클라이밍 할 때 도움이 되더라고요. 또 폼롤러로 허리를 문지를 땐 등까지 같이 해주면 더욱 시원합니다. 둔근은 걷고 뛰고 일어서는 신체 전반의 움직임에 꼭 필요한 근육입니다. 코어, 허벅지와 같이 파워 존이라고 불리며 운동 시 강한 퍼포먼스를 내는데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약해질 경우 골반이 불안정해져 주변 근육이나 허리, 무릎 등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둔근만 잘 풀어줘도 부상 방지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요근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두 무릎을 세우고 다른 발은 직각으로 발끝은 바깥쪽을 보게 해줍니다. 그 다음 허리를 곧게 펴면 그 자체만으로 세운 무릎 쪽 허벅지 앞쪽이 복부까지 당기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상태로 천천히 직각을 만들어준 발 쪽으로 허리를 돌려줍니다. 허리를 튼 상태로 직각을 만들어준 발을 구부리고 20초에서 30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때 당연히 허리는 세운 상태입니다. 다시 무릎을 세우고 반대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좌우 반복해줍니다. 아시는 것처럼 장요근은 허리와 다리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근육으로 허리뼈와 고관절을 이어주는 중요한 근육입니다. 우리 몸의 코어 역할을 하는 근육으로 퍼포먼스의 중요한 근육입니다. 또 장요근이 약해지면 자세 불균형으로 허리 등 많은 부분에 각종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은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시는데 불편하진 않으신가요? 저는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나면 허리를 바로 펴지 못한 경험이 많은데요. 심하면 허리 통증까지 옵니다. 허리 통증을 풀어주는 방법을 찾다가 이 스트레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 스트레칭을 따라 하시면 허리에 부담을 덜어주니까 클라이밍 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동작은 장요근 푸는 방법 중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이라 한번 찍어봤습니다. 앞쪽 장요근 푸는 방법은 진짜 많은데 저한테는 제가 하는 방법이 제일 시간도 절약되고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방법 대신 제가 아까 했던 그 방법을 선호합니다. 세 번째, 손가락을 통한 전완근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처음 클라이밍 배울 때 국가대표 코치 선생님에게 배운 스트레칭인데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기엔 쉬운데 진짜 힘듭니다. 먼저 손바닥을 손끝을 앞을 보게 한 상태로 바닥에 대고 팔을 쫙 편 상태로 손가락을 아프지 않을 정도로 당긴 상태로 5초 정도 버팁니다. 이렇게 다섯 손가락을 하나씩 반복적으로 당겨서 버텨주고 다른 팔로 바꿔서 똑같이 해줍니다. 보통 전완근 스트레칭이라고 하면 손을 뻗은 채 손등을 위로 하고 아래로 하면서 손가락을 당겨주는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데요. 강하게 당기면 오히려 손목, 팔꿈치, 어깨 관절을 정렬하기 힘들어서 손목이 아팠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을 사용하면 손가락 하나하나 연결된 근육들을 풀어주니까 섬세하게 전완근 스트레칭을 하게 돼서 효과가 좋았습니다. 이번엔 손바닥을 손끝이 몸을 향하게 한 상태로 같은 방법으로 손가락 하나하나 진행합니다. 확실히 손가락을 정면으로 해서 할 때보다 안쪽으로 해서 하니까 더욱 힘이 들었습니다. 손가락도 이전보다 많이 올라가지 않았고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볼더링을 하러 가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